서구 지역화폐인 서로e음은 현재 가입자가 42만 명에 달하는데요. 서구는 이 플랫폼을 활용해 공공배달과 나눔 기부 등 다양한 서비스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달부터는 환경 마일리지 서비스도 시작했는데요. 주민들이 걷거나 자전거를 타면 서로e음 캐시로 되돌려주는 겁니다. 이정윤 기자입니다.
서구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지역화폐와 연동한 환경 마일리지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주민들이 환경을 위한 생활 속 실천을 하면 이를 지역화폐인 서로e음 캐시로 되돌려주는 서비스입니다. 먼저 이달 1일부터는 걷기 마일리지가 시행됩니다. 걸음수 50만 보를 달성하면 서로e음 캐시 10,000원이, 100만 보를 달성하면 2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달 13일부터는 자전거 마일리지도 시작합니다. 자전거를 타면 이동거리 1km당 15원의 마일리지가 적용되는데 1인당 최대 12,000원을 서로e음 캐시로 받을 수 있습니다. 환경 마일리지 서비스는 서로e음 사용자라면 누구나 앱에서 가입 절차와 챌린지 신청만 하면 됩니다.
우리 서구는 특히나 환경에 굉장히 안 좋은 곳이었는데 이제 좋은 생태도시로 바꾸고자 하는데 우리 구민 여러분부터 생활 실천 속에서 또한 지역화폐와 연계시켜서 하는 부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2019년 5월에 첫 선을 보인 서로e음은 현재 가입자가 42만 명에 달합니다. 서구는 서로e음 플랫폼을 활용해 전국 최초로 공공배달 서비스를 선보였고 기부를 할 수 있는 나눔e음 서비스도 도입했습니다. 이제는 환경 마일리지까지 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이정윤입니다.